굿모닝. 안녕하세요. 6월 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유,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또 일출이 올라온 아침 동영상으로 찍어서 아침 소식을 올려드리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오늘도 경쾌하게 아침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은 원래부터 행복한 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가 올라옵니다. 클로즈업을 하겠습니다. 네, 어제부터 또 좌측으로 또 옮겨갔어요. 마지막 나무까지 해 뜨는 위치가 바뀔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해 뜨는 위치가 동쪽으로 동쪽으로 하는지 관찰하는 것도 아주 재미가 있어요. 네, 아주 점점 골프 연습장 가까이 가까이 가고 있는 태양입니다. 오늘 여명은 아주 핑크빛으로 멋있었어요. 여명 사진은 해 뜨기 한 1시간 전에 멋있게 펼쳐졌어요. 지금은 다 여명이 사라졌지만 해님과 함께 아침을 시작합니다. 우와, 멋있는 하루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일출 보시고 활기찬 일주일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온갖 새들이 짖어주는 아침. <laughs> 네, 해님이 완전히 동산에 올라왔네요. 네. 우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의 일출, 6월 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멋있는 순간입니다.
앞산에는 뻐꾸기가 울고 뒷산에는 온갖 새들이, 오, 제비가 한 마리가 또 멋있게 날라주네요. <laughs> 네, 오늘 6월 5일 월요일 아침 멋있는 일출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요 동영상 찍어 올리고 제가 실시간 방송을 시작합니다. 네, 실시간 시간여행 시간 달리기 합니다. 함께 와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또 만나요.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